우 떼자니야 사야도 법문책 법은 어디에나.
통증. 몸에 조금만 불편함이 있어도 그것을 없애기 위해 금방 자세를 바꿔버린다면 탐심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자세를 바꾸지 않고 버티려고 한다면 진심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누구도 크고 작은 통증이나 쑤시고 가려운 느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통증을 지켜보고 있으면 마음에서는 당연히 진심이 일어날 것입니다. 통증이 일어난 그 즉시 자세를 바꾸려고 하거나 무조건 버티려고 하는 양극단으로 반응하는 마음들을 알아차리면 어느 쪽으로도 빠지지 않게 됩니다. 싫어하는 마음으로 통증을 계속해서 알아차리고 있다면 그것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그 사람의 모습을 떠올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싫어하는 마음으로 통증을 관찰한다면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질 것입니다. 통증이 일어나는 순간 마음은 통증 쪽으로 기울게 되고 거기에 주의를 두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통증이 좋아서가 아니라 통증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통증이 아주 분명하게 느껴지는 동안에는 그것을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음이 거부하고 있는 동안에는 통증을 직접 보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먼저 점검해 보십시오. 통증을 어떤 견해로 보고 있는가? 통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통증에 관련된 생각들이 일어나고 마음은 통증으로 인해 위축되고 긴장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고통을 계속 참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주의를 돌려 그 고통과 관련되어 일어나는 마음의 느낌과 몸의 느낌을 관찰해 보십시오. 그때 마음은 통증에 대해서 통증이 사라지든 얼마간 더 계속되든 내가 할 일이 아니다. 그저 관찰할 수 있을 때까지 관찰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땐 자세를 바꾸면 되지 뭐 라는 태도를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통증이 있을 때는 마음을 보십시오. 작은 불편함이라도 있으면 마음은 그 고통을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싫어하는 마음은 통증을 과장해서 마치 몸이 뻐근하고 뻣뻣하고 단단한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통증이 그 정도는 아닙니다. 싫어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나서 보면 거기엔 단지 미세한 감각만 있을 뿐 통증이 더 이상 단단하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처음 느꼈던 통증이라는 개념마저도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정말 견디기 힘든 상황일 때는 약간의 지혜를 일으켜 줌으로써 수행을 살짝 뒷받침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통증이 처음 일어나자마자 그것을 피하려고 한다면 거기엔 아무런 지혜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바로 자세를 바꿔주며 만족스러워하는 것은 탐심이고 자세를 바꿔주는 것을 못마땅해 하는 것은 진심입니다. 오직 지혜만이 현상을 있는 그대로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통증을 견딜 수 없을 때만 조금 뒤로 물러나서 긴장을 푼 후 자세를 바꿔주면 됩니다. 자세를 바꿔줄 때도 역시 알아차리면서 바꿔준다면 계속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행하는 동안 절대 자세를 바꿔선 안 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자세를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면 바꿔주십시오. 바꿔줄 필요가 없다면 움직이지 마십시오. 통증이 너무 심해지고 있는데도 스스로에게 무조건 아픔을 참고 견디도록 강요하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조금씩 좌선하는 시간을 늘려가다 보면 점점 오래 앉아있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음가짐이 바르고 마음이 맑고 평온해졌다면 무엇을 관찰해도 됩니다. 그런 마음 상태가 되면 이전에는 고통이라고 여기던 것을 더 이상 고통이라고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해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마음은 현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웨다나, 느낌. 마음이 있는 한 느낌도 항상 있을 것입니다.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 하나는 반드시 함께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몸이 살아있는 한 통증이나 아픔, 질병 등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웨다나를 극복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웨다나를 극복한다는 것은 웨다나에 대해 탐심이나 진심으로 반응하지 않고 지혜로서 알아차림하며 지켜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와 사띠가 있을 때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마음에 괴로운 느낌이나 즐거운 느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지혜와 함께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웨다나를 극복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상에 대해 배우기를 원한다고 말하면서도 원하지 않는 대상을 거부하고 사라지길 원하는 마음이 자주 일어나곤 합니다. 싫어하는 대상들이 빨리 사라지기를 바라고 그것을 없애기 위해 애를 씁니다. 좋아하는 대상이 일어나면 그것을 좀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것을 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수행은 그러한 종류의 이해와 지혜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느낌이 나와 아무런 상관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느낌으로 인해 더 이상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느낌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할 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느낌이 일어날 때는 먼저 그 바탕이 되는 마음가짐에 대해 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이해하기 위해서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는 단지 화일 뿐입니다. 하나의 자연적 현상일 뿐입니다. 쉐우민 사야도께서는 종종 이렇게 묻곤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화는 얼마나 큽니까? 주먹만 합니까? 아니면 축구공만 합니까? 중국 사람의 화가 인도 사람의 화보다 더 큽니까? 어느 한쪽이 더 크거나 작지 않습니다. 화는 다 똑같습니다. 화는 단지 화일 뿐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화가 나면 그들의 화라고 하고 나에게 나면 나의 화라고 이름을 붙이곤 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견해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번뇌들의 특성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번뇌를 나의 것으로 내 소유물로 생각한다면 번뇌에 대해 배울 수 없습니다. 화도 탐욕도 각각의 특성이 있습니다. 화는 거칠고 대상을 파괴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탐욕은 대상을 내버려 두지 않고 집착하고 그 속에 빠져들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행 중에 나쁜 경험도 하고 좋은 경험도 하는 것은 마음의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여기에 잘못된 견해와 생각이 있다면 그에 따라 탐욕이나 화가 일어나게 되고 바른 견해가 있다면 지혜가 납니다. 수행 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수행에 대한 바른 사전 지식이 없고 마음이 가진 자연스러운 성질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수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없으면 수행을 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이해가 있어야 모든 것이 제대로 진행될 것입니다.